3월 30일 사순 제5주간 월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요한복음 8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올리브산으로 가셨다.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 가시니 온 백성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앉으셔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에 세워놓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에게 돌을 던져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스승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소할 구실을 만들려고 그렇게 말한 것이다. 바리사이들은 여자와 간음에 대해 거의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예수님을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간음을 정죄하지 않으면 모세를 따르지 않고 죄를 참는 것 같습니다. 주님이 그녀를 정죄하면 그분이 말씀하시는 만큼 자비하지 않으십니다. 여자의 두려움을 쉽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들은 예수님께서 돌을 안 던질 것을 알고 있지만 상황을 어떻게 구하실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죄를 미워하며 작은 세부 사항에서도 죄를 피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인을 미워하지는 않고 그를 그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합니다. 간음의 죄에 완전히 멀었던 예수님은 간음한 여자를 구원해 줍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히시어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줄곧 물어대자 예수님께서는 몸을 일으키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리고 다시 몸을 굽히시어 땅에 무엇인가 쓰셨다.
예수님께서는 죄를 부인하지 않으시고 율법을 폐지하지 않되 자비로 극복하십니다. 우리가 고해성사를 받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죄는 보속이 필요하며 이 생에서나 죽은 후에서나 지불합니다. 더욱이 고해성사 후에도 여전히 죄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약한 의지와 무질서한 유혹 등, 예를 들어 외과 수술 후 뼈가 이미 수리되었지만 여전히 아프고 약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을 정화하고 속죄를 바쳐야 합니다. 속죄는 우리의 잘못과 비교하면 항상 적습니다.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나이 많은 자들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 마침내 예수님만 남으시고 여자는 가운데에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그 여자에게 여인아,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단죄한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여자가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짓지 마라. 우리는 그 여자의 엄청난 기쁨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죄로 얼룩져 있었지만 진심으로 회개했습니다. 매일 전 세계에서 주님께서는 제사장들을 통해 나도 이 죄를 용서합니다 하고 더 이상 죄를 짓지 말라고 계속 말씀하십니다. 용서하시는 분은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신부의 말은 하느님께 용서를 청하는 기도가 아니라 진정으로 용서를 전달합니다. 성체의 경우처럼 신부의 말은 빵을 그리스도의 몸으로 바꿉니다. 내가 고해성사를 규칙적으로 합니까? 나는 그때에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을 진심으로 믿습니까? 주여, 개인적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